어떻게 헤어진 사람과 친구로 지내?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막상 본인이 차이면 친구로 남아서 매달리고 옵니다. 그게 사람 심리예요. 안녕하세요, 아로제입니다. 오늘은 친구로 지내자는 전남친의 심리를 알아볼 거예요. 그런데 왜 남자 심리만을 다루는지 궁금하실 텐데, 보통 여자들이 먼저 친구로 지내자고 할 때는 이별을 통보하는 상황보다 고백을 거절할 때 많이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. 많이 까여본 남자들은 공감하실 텐데 물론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런데 사실 남자라는 동물은 전 여친과 친구로 지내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남자들은 애인과 여사친을 구분 지을 때 스킨십 가능 여부로 판단을 하거든요. 여러분 주위에 여사친과 스킨십을 할 수 있는 남자가 있다? 그 여자를 좋아하고 있거나 게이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전남친과 잠자리를 했다면 전남친은 절대로 여러분을 친구처럼 편하게 대할 수 없습니다. 즉 90% 이상은 미련을 갖고 친구로 지내자고 이야기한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지만 그 밖에 어떤 심리가 있는지 궁금하거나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친구로 지내자는 남자의 심리를 5가지 유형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. 여러분이 상황과 비교하면서 시청하셔도 좋고 주변에 같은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첫 번째, 미련. 제가 90% 이상은 미련이라고 이야기했죠. 만약 여러분이 1년 이상 연애를 했다면 그냥 미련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친구로 지내자는 말은 여자의 신뢰도가 낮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계속 같은 문제로 다투거나 바뀌지 않는 여자의 모습에 지칠 경우 더 이상 미래가 그려지지 않아서 이별을 통보하는 것이죠. 하지만 아직 여자친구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친구로 지내면서 가능성을 열어두고 바뀌는 여러분의 모습을 지켜보고 싶은 심리입니다. 이때는 상대방을 위로해주되 친구로 지내기 어려울 것 같다고 거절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로 지내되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보이면서 서서히 호감 표현을 줄여나가면 됩니다. 여러분이 성숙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만 보여도 매우 쉽게 재회가 되는 케이스예요. 두 번째, 죄책감. 내가 먼저 헤어지자고 하는 게 거부감이 들거나 여러분이 힘들어할 게 뻔히 보여서 죄책감에 이야기하는 경우입니다. 친구로 지내면서 서서히 정을 떼거나 아니면 일부러 여러분에게 차이고 싶을 때 돌려서 표현하는 것이죠. 평소 여자적의 연애 의존도가 매우 높고 남자가 착해서 다 이해하고 받아주던 관계에서 볼 수 있어요. 여자의 매력이 줄어들고 권태기가 오는 상황이죠. 이때는 단호하게 친구로 지낼 수 없다고 거절을 하고 여러분의 객관적 가치를 높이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불편함. 친구 사이에서 연인이 되었을 때 자주 볼 수 있는 심리입니다. 오랫동안 친구로 지냈거나 오랜 기간 썸을 타다 사귀게 되었는데 막상 사귀어보니 어색하고 불편해서 친구 사이로 돌아가고 싶은 상황이죠. 그런데 이때 여러분이 쿨하게 오케이 한다면 다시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왜? 사귀는 게 별로라는 걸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보상 심리가 줄어버리거든요. 이때는 단호하게 친구로 지낼 수 없다고 거절을 하고 시간을 갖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친구도 잃고 애인도 잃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상실감을 배로 느끼게 해주어야 합니다.
네 번째, 후회. 연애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친구로 지내자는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과 연애를 시작한 것을 후회하는 상태입니다. 아직 전 여친을 잊지 못했다거나 조급하게 연애를 시작해서 마음이 안 가는 상황이죠. 여러분에게 미안한 감정도 들고요. 이때는 여러분이 역으로 편한 사이를 제안하시면 됩니다. 나도 같은 고민이었는데 잘 됐다. 편하게 알고 지내면서 천천히 친해져보자. 만약 친구로 지낼 수 없다고 단호하게 거절을 한다면 여러분만 너무 진지하고 짧은 연애에 의미 부여하는 모습으로 비춰져 매력이 떨어지거든요. 여러분 역시 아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객관적 가치를 높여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보험. 연애할 때 모든 주도권이 남자에게 있었고 완전히 갑과 을의 연애였다면 보험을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통은 사귀기 전에 썸 타는 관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현상인데 당장 사귀기는 싫고 다른 여자를 충분히 만나보고 싶으니 특정 명분을 만들어서 일단 친구 사이로 시작하자고 제안하는 것이죠. 아직은 연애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. 내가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. 나는 천천히 알아가는 걸 좋아해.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크지 않은 게 본질이기 때문에 당장은 좋게 마무리하고 객관적 가치를 높여서 나중을 도모하는 게 좋습니다. 가장 난이도가 높고 장기전이 되는 케이스예요. 앞서서 제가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친구로 지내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어떻게든 옆에 남고 싶은 여러분의 간절함을 너무나 잘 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처만 받는 경우가 월등히 많았거든요. 머리로는 알아도 계속 희망 고문을 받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화를 내거나 계속 매달리게 되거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로제였습니다.